유튜브로 제가 형들 뭐 하는 재밌는 거 보여줄게. 어쨌든 이게 글로벌 서버잖아요. 제가 레이븐2 이렇게 쳐봤거든? 항상 이제 레이븐2 라이브를 이렇게 저는 검색을 해보거든요. 근데 이거 러시아어 아니야 형들? 이거 러시아어 아니야? 요즘 그 러시아 레이븐 방송이 많이 늘었더라 형들. 지금은 이 러시아가 시간이 달라서 그런지 어저껜가 봤는데 레이븐 방송이 한 100명 정도, 50명에서 100명 사이에 러시아 방송이 되게 많더라고. 그래서 러시아 쪽에도 이게 돼가지고 러시아에서도 되게 잘 되고 있나봐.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야, 이게 진짜 형들, 이게 글로벌 진짜. 우리도 러시아랑 나중에 만났으면 좋겠다. <laughs> 러시아에 또 여러분들 미녀들이 많지 않습니까? 미녀가 제가 봤을 땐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 러시아도 RPG에 과금 장난 아니게 한다고. 그러니까 이게 레이븐이 여러분들, 이게 레이븐이 장난이 아니라니까 이게. 전 솔직히 말하면 이제 레이븐에 좀 정이 많이 들어가지고 거의 1년 반을 넘게 하지 않았습니까? 나 솔직히 말할게. 난 약간 이미 나이스 전설, 약간 대표 마인드입니다. 거의 사장 마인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참 이렇게 그 널리 널리 이 러시아부터 해서 이렇게 또 게임이 잘 되고 있다는 그런 걸 또 인터넷을 통해서 알다 보니까 아주 기분이 좋다 이 말이야. 뭐야? 나이스! 전설 나왔다. 뭐야 이거? 10% 확률로 전설 나왔다. 뭐냐? 원래? 원래? 야 잠깐만, 얘도 풀신화네 이제. 얘도 풀신화구만. 잠깐만, 레이븐2 신섭 내용이 어디서 나와 형들? 레이븐2 리도 리드 11월 19일 전략적인 사냥꾼 건슬링어 글로벌 리전 신규 boosting world 레전드가 오픈한대요. 지금 이거 일본 서비랑 똑같은 거 아니야? 구체적인 내용은 11월 14일 금요일 개발자 노트를 통해서 안내해드리겠다라고 나오네요. 저는 일단은 계획은 없습니다. 난 계획 없어. 저는 일단 일본 서버를 일단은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수삼님 질문 있습니다. 리니지 like 게임 빠꿈이라고 하시면서 왜 맨날 시청자들한테 물어보시는 건가요? 그게 바로 방송의 스킬입니다. 알아도 모르는 척 시청자들의 채팅을 유도하는 거죠. 일부러 병신인 척. 너무 완벽하면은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알아도 성의로 할까요? 사역마로 할게요? 넌지시 뭔가 던져보는 그런 거죠. 너무 완벽하게 하면 재미없잖아. 자, 잠시만요. 우리 어떤 시청자분께서 약간 구라를 치시는 것 같은데, 나한테 돈을 1,000만 원 넘게 후원했는데 구독을 <laughs> 취소한다라고 하시는데, 형이 예전에 블랙 이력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이제 다 남아요. 형님 무슨 채팅을 오늘 처음 하시는데 형님 뭔 후원을 하셨다는 건지 모르겠네. 무슨 후원을 하셨다는 거죠 형님? 후원을 나 1,000만 원을 받아본 적이 없는데.
무슨 후원을 하셨다는 건지 모르겠네. 자, 오늘은 들으셨죠 여러분들?
연합을 아직 가입.
오늘은 뭔가 힘싸움을 하기에는 혈도 떨어져 있고 해가지고 오늘은 약간 조금 보스 빼먹기 느낌이 될 것 같다라고 여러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곤 아무도 없어.
오늘 힘싸움은 힘들다는 점. 떨린다. 파이팅. 그래, 이렇게 직접 해야 늘지.
우리 형들 받아주시면 됩니다. 애들 온다.
제가 스탑했어요.
자, 애들 온다.
이거 약한 애들 뒤로 가서 자를 거야, 형들. 들어와, 쭉 들어와.
아,
약한 애들 잘라.
애들 나 친다. 나 돌게 그냥.
돌아주세요. 허스키는 버텨요.
아, 애들 전부 다 지금 이거 보고 있다.
형들 싸워줘. 칼 걸어줘, 형들. 칼 걸어줘. 괜찮아.
풀신화인데 진짜 존나 세네 허스키. 이 풀신화에 진짜 존나 센 캐릭인데.
물약 빠져요.
와, 진짜 허스키 존나 세네.
라곤 들어와서.
야, 찍히먼가 활질을 할 수가 없어.
68호 준비.
씨. 존나 세.
라곤.
라곤이요.
저 세긴 더럽게 세네.
애들 68.
와, 괴물 새끼를 만나가지고. 원래 이 정도 캐릭이면 여러분들 이렇게 용놀이 해야 되거든.
자, 우미간 형들 배려해서 극딜 좀
쟤는 진짜 구섭 스펙이야. 말이 안 돼. 그러니까 풀신화를 내가 뽑았는데도 쟤가 달아나는 느낌이야.
라곤 도착.
이제
뭘 더 해야 될까? 캐릭이 더 많아져야 될 것 같은데.
요.
캐릭 하나 더 키워야 될 것 같아 이거.
자, 라곤 바로 플레이 해볼 수 있는 형들 플레이 해봐요.
진짜 캐릭을 하나 더 키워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인원이 아니라 풀신화 캐릭을 하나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알아서 안 치고 있어.
어쌔신이나 아니면은 뱅가드를 하나 더 키워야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지금 허스키 6캐릭, 6캐릭에 추가로 더 키우는 것 같아. 한 캐릭을 더 키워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고민이 많습니다. 한 캐릭 풀신화 하려면은 아무리 못해도
아무도 없어요.
보스방에 저 이동할게요.
한 3, 4억 써야 돼. 신화가 쉽지가 않아.
얘네가 아마
3, 4억 써야 돼.
나머지 형들은 허스키 봐. 약한 캐릭가 잘라서 뒤에.
죽어. 죽어 제발. 넘어가.
아, 약한 캐릭 다 잘렸어 얘네.
이거 삼성이
자, 허스키 베르, 허스키 베르.
뒤에 봐봐 형들. 뒤에 봐. 허스키 봐. 어쌔신들 봐. 나 20, 우리가 싸웠던 자리로 와봐.
나 도는 중. 2명 남았다.
우리 형들 66으로 가. 66으로 가. 13명 배려하고 66으로 빼.
다시 애들 빠진다. 봐봐. 허스키 봐봐. 허스키 봐봐 형들. Go go go. 이순신 어디야? 도망간다. 쳐봐 그냥. 힐러 스키로 돌려. 베르 nice. 허스키 go. Go go.
허스키 스턴이야.
허스키 봤어. 치는 중. 허스키 안 박히는 사람 다른 사람 봐요. 뒤에 카오 봐도 되고.
뒤에 약한 거. 파워 어쌔신 봐도 되고.
빠진다 빠진다. 일단 치던 사람들은 쳐.
안 박힌 형들 안으로 쭉 들어가서 저기 쭉 저기에 있는
존나 치는 중.
애들 우드 걸면 공 치고 있다.
이유진 넘어갔어?
뭐 남아서 죽었습니다. 살짝 빼면서 형들.
어.
그거 약한 애들 잘랐으면 올 베레 해도 괜찮아.
야, 허스키가 씨 안 넘어간다 씨.
올 베레.
족같은 캐릭 존나 세네 씨.
지금 있는 올 베레 들어와서 이동해야 돼.
와, 존나 세다. 아, 허스키 잡들이 하고 싶다 씨. 초반에 잡들이 할 때 존나 재밌었는데 우리한테 두들겨 맞을수록 강해져 쟤네들이.
현이 형이랑 그
우리가 얘네를 한 4시즌을 만났는데 3시즌을 우리가 이겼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한테 질 때마다 풀신화가 나와 씨. 우리한테 질 때마다. 아우 마씨.
나 뒤로 빼면서 올베레 할게요 형들.
잡았네. 잡았다 잡았다 애들. 오케이, 베레 베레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강하다. 존나 세네 애들. 졸라 세다 씨발. 잘 싸웠다 그래도. 혈이 여러분들 아직 안 합쳐져가지고 오늘은 조금 맥없이 졌네요. 오늘 패배를 인정합니다. 저희가 서버를 두 개를 나누다 보니까 전력이 분산돼가지고 좀 힘을 못 썼네요.